야, 수비 집중해, 집중! 나는 주전이 못해.
그래. 급격히 살찌는 바람에.
팔십이 킬로그램 때.
보여줘, 보여줘.
날씬할 때가 팔십육 킬로야?
어. 이게 죽었어 그때.
어, 지금에 비하면.
구다이. 잘 본다, 잘 본다.
보여줘!
야, 몸축구 힘들겠다. 배가 하도 나왔어.
이거야.
좋아, 좋아. 자신감, 자신감. 그냥 가, 그냥 가. 서, 서. 움직이지 마. 그냥 서서 지나가도 돼.
골, 굿볼! 굿볼!
여기도 마찬가지네. <laughs> 공 빠지네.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동률아, 자신감!
갖다 맞춘다고 생각하고 쳐.
툭 갖다 대, 툭 갖다 대. 구다이. 오.
투수 쪽으로 조금 더 뒤로 와.
아파, 많이 아파. <laughs> 심판님 맞으셨어, 심판님. 손을 맞으셨네. 서서 가. 거기서 오지 말고. 구다이. 잘 본다, 잘 본다.
다섯 개만 잡자. 유니크플레이 십 점 못 하잖아 지금.
풀카, 풀카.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어요. 여기는 안산이다.
오.
야, 다쳐 그니.
동률이 좋아하는 거.
좋아, 괜찮아.
높은 공, 높은 거.
괜찮아, two three야, two three.
야, 맞으면 날아간다.
우승 한번 하자 오늘.
시대 너무 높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나, 나 이거.
아, 더워, 씨.
예, 수고하셨습니다.